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5편 1절로 5절까지 보겠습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이 시편이 이제 이 우리가 3권이 아삽이라는 그 음악가 다윗 시대에 아마 제가 다윗 시대로 알고 있는데 이 찬양 인도하고 그런 분 중에 세 분 중에 이제 한 분이지요. 그래서 여기 알다스헷이라는 거는 우리로 치면 뭐 애국가라든가 뭐 독도는 우리 땅이라든가 뭐 나의 살던 고향은 뭐 이런 같은 그런 노래 제목으로 이제 알려져 있어요. 거의 아마 파괴하지 말라 그런 뜻이에요. 파괴하지 말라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 음을 따라서 이제 하라는 노래를 부르라 따라서 그러는 얘기죠. 이게 이제 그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탄식으로 74편이 이제 완전한 파괴 속에서 멸망 속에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파괴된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식을 부렸는데 여기하고 대조적으로 이거는 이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 이걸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 땅에 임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주님의 이름이, 사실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이 참고 계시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보면 주님의 이름이 계속해서 조롱당하고 무시당하는 일이 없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당하는 경험하는 고난, 고통, 그리고 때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없이 낮아지고 세상 사람의 앞에 낮아지는 겸손이 우리 끝이 아니다. 이게 종말이 아니라는 거죠. 계속 그게 지속되는 게 아니라 세상의 어둠의 세력들과 그 추종자들의 폭력성과 압박과 그 자기들이 스스로 신적 위치에 올라서는 교만함, 이런 거 다 사라지는 날, 그게 될 거라는 거죠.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1절 이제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또 되죠. 가까운 것을 주의 기사가 선포함이니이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주의 이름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주의 기사, 놀라운 일, 기적이죠. 표적이 드러내고 있다. 그런 뜻이죠. 이제 이렇게 돼서 이게 번역이 이제 여기 이렇게도 번역을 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우리가 개역개정에서는 이렇게 이제 각주를 달아가지고 밑에다 다 표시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경이라는 것이 번역이란 말이에요. 이게 구약성경 히브리어가 그 원문이 흐릿하기도 하고 곤란한 부분도 있고 또 이렇게도 번역되고 저렇게도 번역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니까 어느 하나를 가지고 킹 제임스 버전도 역시 그러한 번역 중에서 어떤 한 번역의 가능성을 따르는 경우가 이런 구절구절에서 이제 서로 부딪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의 메시지 의미를 따라가야 되는 거지 그거를 어느 성경만이 옳다 이렇게 하면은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세상의 모든 성경이 다 번역본이고 히브리어 성경을 갖다가 이제 이게 그 마소라 사본이 대표적인 히브리어 구약 성경으로 받아들여서 지금 유대인들이 쓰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그 신약에서 사도들이 70인역이라고 그래갖고 주님이 오시기 수백 년 전에 70인의 랍비들이 모여서 헬라어로 번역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의미 전달이에요. 거기도 그게 문자적으로 직역한 부분이 이제 어려운 부분 같은 데서는 의미 전달해서 마소라 사본에 직역하고 조금 달라서 우리가 이게 무언 뜻인가를 볼 때 헬라어로 랍비들이 예수님이 수백 년 전에 번역해 놓은 그 성경을 뜻을 또 봐서 이제 이렇게 더 참조하고, 그래서 이제 성경에 무슨 의미인가를 볼 때 원문도 보고 70인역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번역해 놨을 때 유럽 쪽 성경, 미국 쪽 성경도 몇 가지 번역본이 있고 유럽도 몇 가지 번역본이 있죠. 그리고 킹 제임즈 버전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글 성경도 가톨릭하고 같이 한 공동 번역이 있고 새 번역 있고 표준 번역이 있고 뭐 현대인의 성경이 있고 여러 가지에서 학자들이 서로 모여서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번역을 따랐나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은 다 같아요. 거의. 그런데 이제 조금 흐릿한 부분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우리가 의미를 갖다가 어떤 것이 문맥상에서 훨씬 더 잘 전달하고 있냐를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의 차이가 우리가 신앙을 갖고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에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없다는 거죠. 가까운 일이 뭘까요? 이게 기적적인 일. 신약은 그게 성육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셨다고 그래요. 성육, 하나님이 육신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뭐가 대단한 일이다라는 거 우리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이제 이 문맥상에서 여기서 다 보게 보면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기 이제 701년 전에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이 쳐들어와 가지고 순식간에 온 유다를 다 정복했어요. 물론 이방 나라도 다 점령했죠. 아시리아가 그때 당대 강국이었어요. 미국 같은 나라, 러시아, 미국을 합친 나라 같은 나라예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포위한 상태에서 이제 끝난 거잖아요. 그걸 어떻게 이겨요? 그런데 그들이 온갖 교만을 떠는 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순식간에 몰락해버리고 그 군인이 싹 다 죽어요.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그게 이사야서 36, 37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사건, 출애굽의 사건, 홍해 갈라지는 사건, 요단강이 갈라지는 사건, 뭐 이런 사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처럼 그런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전파하나이다라는 거는 정확한 의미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두고두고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치 갈비를 뜯고 씹고 씹고 띠지 그 이야기를 곱새겨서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거예요. 공동체가 두고두고 감사하면서 그거를 이야기를 나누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가 항상 우리 주변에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2절을 봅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라 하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여기 보세요. 정한 기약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정한 기약까지 기다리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신약 성경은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라, 주님의 때가 있다. 구약의 많은 지혜 문헌들이 때가 있다. 잘 때와 누울 때와 말씀을 할 때와 조용히 할 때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도 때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나가 원하는 그 어떤 때하고 하나님의 그 때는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 지혜로. 그걸 다 이해를 못하니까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민족을 심판하시는 때, 그때는 죄가 가득 찰 때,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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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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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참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다가 마지막 더 이상 되지 않을 때에 바벨탑을 무너뜨리시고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는 것 같은 그런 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괴롭힌 우리 악인, 얼른 심판 내리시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시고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를 듣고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간혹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꾼다고 그러는데 그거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세요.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전혀 아니시라는 거 아시고요. 우리의 기도는 그것도 신비한 건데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어쨌든 우리 기도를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 자신이 정하신 때가 되어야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거지 우리 기도가 그 때를 앞당기고 그걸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무엇보다도 우리 죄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정하신 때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또 뭘 하시냐면 세상을 유지하는 거예요. 유지. 그 하나님이 세상을 유지한다는 건 땅을 기둥을 세운다 이 말이에요. 땅에 기둥을 세운다 하는 그 뜻이 사실은 새번역이나 아가페나 영어 성경, 많은 경우 유대인 성경도 붙들다 유지하다라는 그 뜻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정확한 번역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사역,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사역을 세우시는 그 세우시는 창조사역이 아니라 통치사역, 유지사역, 넘어지지 않게 온 우주가 운행되어 충돌하지 아니하고 파멸로 가지 아니하게 붙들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손을 놓으시는 순간, 일하시지 않는 순간 온 우주 운행의 질서가 다 무너져 내리고 우리 생명체는 다 순식간에 소멸됩니다. 세상의 기둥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유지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는 도덕적 기준도 되시고 생명의 기준, 말씀의 기준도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이 땅에 먹고 살고 이렇게 해 아래에 숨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고 뿔을 들지 말라고 그래요. 이제 히브리어 텍스트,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높은 곳으로 뿔을 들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높은 곳으로. 높은 곳이 어디예요? 하늘을 향해죠. 하늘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향해서 뿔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성경에서 다니엘서 같은 데 이런 데 보면 왕을 종종 묘사하는 걸로 사는데 강인한 짐승이 자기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뿔 달린 머리를 높이 쳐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왕들 중에는 뭐 염소 이런 걸 뿔, 그렇죠? 우리가 그 뿔 가지고 얼마나 자랑합니까? 그게 교만이에요. 자기의 힘과 능력, 권위, 권력 이걸 이제 내세우는 게 뿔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여기서 얘기하는 뿔이 오만, 뿔, 뿔, 교만 이렇게 이제 4절 5절에 나와요. 그래서 그 뿔 드는 것, 이건 자신의 힘과 능력, 권세 이런 걸 재물 뭐 이런 것 자랑하는 거예요. 그들은 교만한 목으로, 교만한 목은 억제되지 않은 목이 정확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들은 경건도 없고 거룩이 없어요. 그 정의 이 경건과 거룩함의 그 이런 멍에를 목에다 딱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가르침과 권면에 따라서 절제되고 따뜻한 말, 사랑의 말, 배려의 마음이 아니라 이 마음에 내키는 대로 무례하고 상스럽고 더럽고 추악한 말.
마음에 내키는 대로 더럽고 추악하고 이런 말들을 그냥 막 내뱉는데, 요새 보면은 이제 유튜브라든가 뭐 특히 뭐 그런 것 같은 것들을 보면 말 어법 자체가 한글도 이상해졌죠. 자기중심적으로 자기로 무례를 넘어서서 상대방에게 모멸을 주고 가슴을 패어내고 어법이 이상해진 말들이 참 많아요. 제가 뭐라고 여기서 예를 들기가 그런데 그런 말들을 이제 유행하면서 이게 따라가기 시작하고 AI한테 유튜브 한 열을 보게 했더니 AI가 교만, 거만, 오만의 상대편 가슴 후려치기 말이 이상하게 상스럽고 무례하고 더럽고, 야, 이게 이제 언어도 변질되면서 사람들 마음도 그렇게 돼가는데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절제와 온유, 사랑, 여기에 따라서 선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거 말로 완전히 표현이 다르고 딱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는 두고두고 감사하며 서로 나눠야 하고 이 가운데 우리 믿음이 자라고 격려와 위로를 받을 수 있으며, 특별히 주님의 때가 이르면 심판이 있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온 천하를 유지하고 계시며 교만한 자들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고 심판할 때가 옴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뿔을 들지 아니하고 힘과 능력을 자랑하지 아니하며 겸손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는 거룩한 삶을 보여줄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빛의 자녀로 우리를 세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